야, 저기에 물고기가 꽉 차 있으면 든든하지 진짜.
많이 잡겠다는 의지죠. 왜냐면 홍현희 씨가 여기서 벼르고 갔거든요. 너무 가고 싶다고.
아니 지금 저 노란색 보이지? 네. 빨간 깃대가 기준이에요 지금 여러분들.
와, 다
여기 야, 노란 거 다 올라왔잖아.
오, 노란 거 다 내려갔어.
우와. 지금 물 빠지고 있다니까 빨리 가야 된다니까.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니까. 빨리 빨리 가자. 지금 먹을 때가 아니야.
잡으러 가자.
맞아, 물때 가야 돼. 오픈런 해야 돼 지금.
자, let's go, let's go.
갑시다 갑시다.
오줌 청소 난 쉽게 해. 주방에서 쓱, 싹, 짠, 깨끗. 욕실에서 쓱, 싹, 짠, 깨끗. 청소와 살균을 쉽게, 일상을 편하게. 유한크로락스 세정살균 티슈.
마동석 프사하고 직구 배송 늦은 적이 없음.
프사만 바꾼다고 해결되니? 직구 형이 싹 바꿔줄게. 딱 5일 안에 무료 배송. 알리익스프레스 My Choice.
금호타이어만의 EV 테크놀로지. 전기차의 심장이 되다. Your EV partner. 금호타이어.
센시알 저도 먹어요. 오래 서 있거나 하면 잘 붓고 아프고. 제가 원래 좀 그래요.
다리 건강에 원래 그런 건 없죠.
정맥이 건강해야 순환이 잘 되죠.
저주와.
밥하고 비벼 먹으면 맛있으려나? 볶아 먹을까? 음!
Good job.